에이, 뭐 이거 다 죽었나 봐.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.
근데 이거 봐, 이것도 이쁘잖아, 목사님.
이거, 이거 참 이쁘네. 요것도.
어?
요것도 참 이뻐.
뭐가?
요거요.
그래요?
음, 이뻐.
이것도 목사님네도 있었는데? 목사님네도 있었어?
아, 여기는요, 일모, 일본 야마가타 현의 요네자와시 어느 목사님 교회에 왔습니다. 그런데 우리 목사님께서 얼마나 이 다육이를 사랑하시는지 세상에 백 종류가 넘어요. 이렇게 그냥 이 추운 겨울인데도 잘 살고 있고요. 이렇게 그냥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근데 여기는 화분이 이쁜 거 파는 데가 없어서 일본은 구입할 수가 없어서. 이것도 아주 이것도 엄청 이쁘게 잘 컸네. 이제 한국같이 화분이 이쁜 화분이 없어갖고.
이거 목사님네서 얻어온 거야.
음.
여름에.
응?
이거 목사님네도 입고돼서 얻어온 거라고.
아, 어, 그래요? 근데 너무 잘 키웠다. 다 우리 집에서 온 건데 왜 이렇게 잘 키웠어?
목사님은 쭉, 쭉 웃자라서 그렇지.
아, 음. 그리고 엄청 많아. 아우, 이제 화분만, 이제 한국같이 화분만 좀 이쁜 게 있었으면은 진짜 멋있었겠다.
아이고, 이것도 만족해. 이거 봐.
아, 요거, 이거 내가 준 거 아니야?
아니요, 샀어. 저건 다 산 거야.
그래요? 아유, 이, 이게 우리 집에서 온 거라고?
그래요, 이게.
근데도 엄청 이쁘다. 아유, 잘 키운다. 여기는 햇빛이 들어와가지고. 우리는 눈을, 우리는 눈 속에 갇혀가지고 얘네들이 빛을 못 봐서.
나는 완전히 햇빛에다 키우잖아. 아이고, 눈은 여기서도.
음, 아, 이렇게 다육이가 엄청 많아요.
눈 여기잖아.
세상에 언제 이렇게 많이 그냥 뭐, 어, 식구들을 늘켜놨나 몰라. 아유, 별게 별게 다 있어요.
사랑 성실. 야, 이까지 되니까 옆에서.
응?
예쁘지, 다
오, <laughs> 이거지. 아유, 세상에.
여기다 그냥 옆에다 떨어뜨려 놓으면 이렇게.
이거는 생장, 이건 뭐예요? 이거 생장 등?
생장등.
어, 생장 등. 등까지 해놔가지고 흔한 게.
응? 이거 꽃 씹힌, 찌면다.
이거는, 아유, 골고루 골고루 완전히 꽃집보다 더 많네.
뭘 그만해. 꽃보다.
어휴, 이거는 허브장미고. 풍성하다, 허브장미. 아우, 이것도 그냥 엄청 크고 좋다. 이것도 좀 만들어줘요, 나중에.
뭘 만들어줘.
봄에. 아니, 새끼 나오면 저거 잇꽂이 해서 하나 만들어주셔.
저거는, 저거는 되게 복잡하더라고. 안 되더라고.
음,
막 잎이, 잎도 안 떨어져.
음.
음, 이거는 우주목.
갖고 저거 세 개였었는데 저거 뿌리 내려갖고 옆에다가 다 심어놨어 또.
응. 네. 아이고, 이것도 우리 집에서 온 거고 이렇게 잘 자랐어. 세상에. 음,
그러니까 목사님이 무시했던 거 나는 갖다 잘 해놓으니까 이렇게
너무너무. <laughs> 그러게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잘 자라.
무시하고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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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목사님 나 하나 준 거 있어.
이게 아까 지금 그거 가져간 거야. 이게 이거야.
응, 응,
이거. 이게 이거라고.
응.
지금 이게 이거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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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저거 가져간 거.
근데 참 잘 큰다 이거.
이거는 준상내서 잘라다가 심어놓은 거야.
응, 응. 아,
이건 잇꽂이 해놓은 거고.
이거 이꼬지한 건데 이렇게 그냥 이쁘게 잘 자랐네.
응. 그래서 이러면 이렇게 이놈도 얼마나 이뻐.
와, 목대가 크고. 그러게. 새끼들을 많이 쳤네. 목대가 커가지고. 아휴, 이것도 우리 집에서 온 아이고. 얘는, 얘는 진짜 잘 키웠어, 내가. 얘는.
뭐.
얘.
응.
아주 그냥 통통하게 아주 건강하게.
다 부러져가지고.
응.
여기 와서 또 하나 부러졌어.
부러졌어. 아유.
응? 목사님에서 다 부러졌는데 나 와서 또 샀어.
잘 컸어, 이거 아주. 아유.
이거 봐.
아유, 세상에.
저기 저기 나는 제일 이쁘잖아. 우리 개발선인가. 가게발선.
개발선이자.
가게발선인가. 이것도 꽃 다 지금 멍울었다.
아유, 그냥 가게를 차리셔야 되겠다, 가게.
이거 봐.
이걸 다 선물로 다 이렇게 준대요. <gasps> 세상에.
이거 개나리.
응?
이게 개나리 꽃이야.
개나리. 어? 무슨 개나리?
근데 노랑색으로 피는 거야.
어.
작년에 사다가 유상이 사준 거 백엔에 사줬는데 이렇게 키웠어.
음.
백엔에 사줬어.
음. 아.
전람회를 해야 되겠다. 전람회를. 나오기 전람회.
아유, 저 이거 두 개 얻어갑니다. 아, 이거 두 개 주셔갖고. 아, 여기는 교회고요. 교회.
이거는 여기서 구근이야.
계속 나와.
구근이 그런가요?
음.
구근을 덮으면 안 된대. 그 얘는
그건 어.
아, 여기도 있어.
밑에서 물을 줘야 돼.
여기도 이렇게 또 하여간 참 화초를 엄청 사랑하는 분이네.
밑에다
아.
밑에다가.